안녕하세요. 송헌작명철학원입니다. 오늘도 택일을 해 보겠습니다. 앞전에는 칠월달 나쁜 일진, 오늘은 칠월달 좋은 일진인데요. 결혼이나 약혼, 이사, 고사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모든 택일에 적용을 합니다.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 시대는 상극의 시대가 아니고 상생의 시대예요. 상극의 시대는 가려야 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벽에 흙을 발라도 택일을 해서 흙을 발랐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동토가 났어요. 그런데 시대는 흐름에 따라서 상생의 시대이기 때문에 너무 택일에 얽매일 필요는 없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저는 이렇게 종합적으로 택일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무료이름풀이는 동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링크가 보입니다. 이 링크를 타고 넘으시기 바랍니다. 자, 택일은 천기대운을 보고 일 년에 한 번씩 나오는 책력이 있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는 한글로 되어 있는 책력이 많이 나옵니다. 한글로 되어 있는 것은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한자를 보아야 길성의 뜻이 무엇인지, 흉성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만큼 한자의 책력이 더 좋습니다. 자, 이 분야는 제가 하는 분야이고요. 자, 이 결혼 택일에 궁합을 많이 보는데 궁합보다는 배우자 자리가 우선이라고 했죠. 예를 들어 본다면 두 부부가 있는데 하나는 결혼하기 전에요. 한 사람은 이혼할 사주, 한 분은 이혼하지 않을 사주. 두 분이 결혼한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지난 수십 년의 경험을 통해서 보면 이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배우자 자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택일을 해보겠는데요. 이 생기복덕에서 회야칠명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용신, 이신 필요 없습니다. 지난 경험을 통해서 보면 그렇습니다. 자, 책력을 찾아서 책력 뒤편에 보면 생기복덕 조금표가 있어요. 자, 일 번 책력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 번 책력, 삼 번 책력이 있는데 출판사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러나 안으로 들어가 보면 대동소이합니다.
자, 일 번 책력을 나이 기준을 남자와 여자를 이렇게 구분해 놨어요. 이 번 책력은 위에는 남자, 밑에는 여자. 그러니까 굵은 글씨는 남자, 가는 글씨는 여자다. 이에. 자, 세 번째 책력을 봅시다. 자, 위에는 남자, 밑에는 여자. 결론은 뭐냐? 나이 기준에서 화해절명이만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나와 있어요. 위에 보면. 여기도 그렇고요. 이 책력에도 화해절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분야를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보면 파란 글씨는 길할 길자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날은 좋은 일진에 해당이 돼요. 택일하다 보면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그렇다면 절체, 유혼, 기혼일은 평을 평자잖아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자, 이날은 결혼해도 되고 이사, 고사 지내도 된다는 뜻이에요. 자, 문제는 화해일과 절명이에요. 용신, 신 필요 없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험을 통해서 보면 그렇습니다. 이날을 반드시 가늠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든다면 육십오 세, 육십일 세의 부부가 있어서 이사를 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화해절명을 가려야 되겠죠. 나이 기준에서 책력을 찾아보면 우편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걸 찾아보면 남자는 묘일날하고 자일날이 화해절명이래요. 여성분은 술일, 해일, 축인, 인일이 화해절명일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도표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남자 도표가 따로 있고요. 이렇게 여성분 도표가 따로 있습니다. 남자 나이 육십오 세 찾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간단하죠. 육십오 세 따라가다 보면 화해일은 묘일날, 절명일은 자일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성분은 나이가 육십일 세이지 않습니까? 육십일 세를 찾으면 돼요. 어, 만나는 지점, 화해일은 수일과 해일, 절명일은 축인과 인일. 다시 돌아와서 두 부부는 이사를 하든 고사를 지내든 묘일날하고 자일날하고 술일, 해일, 축일, 인일을 피해서 택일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다면 자가 무엇이고 묘가 무엇이고 이 무엇이고 개가 무엇인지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동물 그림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남자분 육십오 세는 묘일날하고 자일날이 화해절명이래요. 왼편을 보게 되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이 돼 있죠. 축 하게 되면 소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묘 하게 되면 토끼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남성분 육십오 세 화해절명이라는 묘일날하고 자일날인데 쉽게 말해서 토끼날하고 쥐날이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성분 육십일 세는 술일날, 해일날, 축일날, 인일날이 화해절명이래요. 결론은 뭐예요? 개날하고 돼지날, 쥐날, 소날, 호랑이날, 토끼날은 두 부부의 화해절명일에 해당이기 때문에 어떠한 행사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뜻이에요. 택일을 칠월달에 종합적으로 해보았는데 이 일지는 좋은 일진에 해당이 돼요. 살을 다 면했어요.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칠월 이십일이 좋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의 나이를 알 수가 없으니까 종합적인 택일이에요. 그러나 두 부부가 화해절명일에 해당이 된다면, 이날에 해당이 된다면 이 일지는 방금 알려드린 일잖아요. 자, 이 일지는 좋지 않다 그런 뜻이에요. 그럼 언제 하느냐? 이십 일 말고 십사 일 날 찾아서 화해절명일이 있는지, 아니면 구 일 날 찾아서 화해절명일이 있는지, 없게 되면 이 일진이 가장 좋은 일진에 해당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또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현 시대는 상생의 시대예요. 서로와 윤윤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너무 택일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적용 범위는 모든 택일에 적용을 해요. 중요한 행사는 화해절명일을 가르는 게 좋고, 화해절명을 가려서 이 일진을 찾아서 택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도 저도 모르겠다 하신 분들 앞전에 알려드렸죠. 이날 좋지 않은 일진이에요. 이 일진만 피해서 행사를 하신다면 다른 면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오늘은 양력 칠월달 좋은 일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